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감사.
오늘은 에스라 칠 장 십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고 함께 마음을 나누며 기도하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바벨론에서 길을 떠난 에스라의 심장은 뛰고 있었습니다. 포로 생활로 지쳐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빈 공간을 말씀으로 채워넣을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에스라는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쳐 지키게 하려는 결단을 하기까지 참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과 고민은 에스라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는 결단을 하려고 할 때 심장이 뛰어야 합니다. 어둡고 소망 없는 시대에 진리 아닌 것이 세상을 뒤덮고 있기에 이 공간을 말씀으로 채우지 않는다면 어두움이 몰려들게 되어 죽음의 공간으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공간을 생명의 공간으로 채우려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말씀으로 선포하셨던 모습을 이 시대에도 회복해야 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공간의 질서가 잡히게 되었음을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죽어있는 공간에 말씀이 선포될 때 그곳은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시대의 회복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 위해 곳곳에서 주님을 닮은 제자들이 일어난다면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는 디딤돌을 놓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는 첫걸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시작됩니다. 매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묵상한 말씀을 나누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고백된 말씀이 이곳 저곳으로 흘러갈 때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시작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믿음의 고백을 담아 저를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부르짖나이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벨론에서 길을 떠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가르치는 일로 그의 심장이 뛰었던 것 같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일로 다시 한번 영혼의 맥박이 강하게 뛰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어둡고 소망 없는 일로 가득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인 우리는 말씀으로 나의 공간을 채워 세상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거룩하게 쓰임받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복음 전도자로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